채권추심 전문 변호사 채무자 직장 정보 수집 가능? 채권자가 채무자의 직장 정보를 수집하는 문제는 개인정보 보호와 채권 회수 권리 사이의 충돌 지점으로 법원은 불법적인 방법으로 수집된 정보는 위법 증거로 취급하고 채무자 인권 침해로 이어질 수 있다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 다만 합법적 절차를 통해 확보되는 경우 예외적으로 허용될 수 있으며 예컨대 법원의 강제집행 단계에서 급여채권 압류를 신청하기 위해 직장 정보가 필요한 경우 금융거래조회나 법적 절차를 거쳐 확보하는 방식은 정당합니다. 그러나 탐문, 사생활 침해, 협박성 접근을 통한 정보 수집은 불법 추심으로 간주될 수 있으며 과태료나 형사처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채권자는 직장 정보를 직접 추적하기보다 법원이 인정하는 조회 절차나 합법적 자료 확보 방안을 활용해야 하고 채무자는 불법 수집 시 즉시 문제 제기와 법적 대응을 고려해야 합니다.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적법한 정보 확보 절차를 진행하면 채권 회수는 가능하면서도 불필요한 분쟁과 제재 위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